학생들이 하는지는 몰랐고 저도 너무나 저 잘 봤습니다.
참 좋게 봤어요. 잘한다고 생각해요. 아싸, 열심히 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와, 이 친구들이 꿈이 가득한 무대를 보여줄 친구들 맞죠?
맞아요. <laughs> 아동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거든요. 음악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리고 소통되고 그다음에 협동할 수 있고 그리고 가치관이 생기는 그런 어떤 공동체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어마어마한 무대를 준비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어떤 무대를 준비하셨나요?
다이브 페스티벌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개막 행사를 맡았어요.
우리 친구 무대 오르기 전에 리허설 해봤는데 어떻게 연습처럼 잘 된 것 같아요?
많이 어설프고 어려웠지만 다 같이 연습하니까 이제 더 재밌고 좀 더 수월해진 것 같아요. 오늘 저희, 저희가 이 무대를 쌈 싸 먹어줄게요. 화이팅!
화이팅!
할 때마다 신기하고 재밌고 그래서 좋아요. 협동심이 길러진 것 같아요. 이번 무대 트럼펫이 해치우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신나게 춤춰봐. 최고의 댄싱 퀸 소리 한번 질러봐요. 수고했어. 너무 잘하셨습니다. 와, 조금 전에 같이 리허설을 마쳤는데요. 오, 꿈의 오케스트라 아니라 꿈을 이룬 오케스트라 같았습니다. 아, 연주 소리도 너무 좋고 또 정말 영혼이 맑은 우리 어린 친구들이 함께 해줘서 그런지 진짜 댄싱 퀸 같았어요. 꿈의 오케스트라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또 같이 한번 호흡해요. 사랑합니다.
아름다운 연주를 선사해줄 꿈의 오케스트라의 무대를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친구들 공연 보러 왔어요. 친구야, 잘했어.
어, 너무 잘하고 덕분에 너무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좋았어요. <laughs>
기억해 넌 멋진 최고의 댄싱 퀸.
오, 너무 멋있었어요. 무대 마친 소감 어때요?
어, 그동안 열심히 연습한 만큼 연주를 잘한 것 같아서 너무 기뻐요.
음, 연습한 만큼 친구는 잘한 것 같아요?
네, 어려운 곡이었는데 선생님들이 잘 지도해 주셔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나이는 어리지만 실력만큼은 절대 어리지 않은 꿈의 오케스트라 단원들의 멋진 무대 어떠셨나요? 앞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도 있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늘 지금처럼 많은 사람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길 바랄게요. 바랄게요.